자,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f의 일 플러스 델타 x 빼기 f의 일 마이너스 델타 x는 십이. 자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괜찮습니까?
네.
네, 이렇게 나와 있고. 자, 그때 뭘 구해달라 그랬냐? 구해달라고 한 것부터 봅시다. limit x가 일로 갈 때 fx 빼기 에프일 분의 x제곱 빼기 일. 자, 이렇게 돼 있네요. 괜찮습니까? 맞아? 괜찮아?
네.
자, 요거 조금 변형식, 이거부터, 이거, 이거 구해달라고 한 거부터 살펴봅시다. 얘는 limit x가 일로 갈 때 fx 빼기 에프일. 자, 얘는 x 빼기 일. 자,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있는 거 맞아요, 여러분들?
네.
네, 그래서 나는 뭐 어떻게 할 거냐? 어, 나눠줄 거야. 네, 어떻게 나눠줄 거야? 이렇게 나눠줄 거예요. 얘를. limit x가 일로 갈 때 어, fx 빼기 에프일 분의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limit x가 일로 갈 때 x 플러스 일. 자, 이렇게 두 개로 나눴어요. 괜찮습니까?
네.
네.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? 얘는 얘가 분모로 가고 얘로, 얘가 분자로 간다면 f prime 일이 되는 애잖아. 맞습니까?
네.
근데 분자 분모가 바뀌어 있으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? f prime 일이 아니고 f prime 일분의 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? 맞아? 그 다음에 얘는 뭘로 가? 이로 가겠네. 그래서 우리는 결국 f prime 일분의 이를 구하는 겁니다. 여기까지 따라왔어, 얘들아? 네, 오케이. 좋아요. 근데 얘 봅시다. 자, 얘 x의 변화량 델타 x 괜찮습니까? 자, 분모의 x의 변화량 일 플러스 델타 x 빼기 일 플러스 델타 x 하니까 이 델타 x네. 맞춰줘야지. 여기 이로 맞춰줘야지. 자, 이 곱하기 이. 그럼 요만큼이 뭐가 돼? f prime 일이 되는 거 맞습니까, 여러분들?
네.
아, 그럼 얘는 이 에프 prime 일이 되네요. 이 에프 prime 일. 이 에프 prime 일이 문제에서 뭐라고 했습니까, 얘가? 십이. 자, 그럼 f prime 일이 육. 괜찮아요, 여러분들? 네, f prime 일분의 이. 자, 그럼 얘는 육분의 이 해서 뭐가 됩니까? 삼분의 일이 정답이다. 괜찮니, 얘들아?
네.
네, 이렇게. 자, 또 질문? 살짝 안 맞는 것 같아.